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 일곱 시 뉴스입니다. 대선 이후 맞은 이번 지방선거에서 거대 양당 정치에 대한 불신과 다당제 실현을 위한 중대선거구제 확대 요구가 컸는데요. 전북 기초의원 선거구 획정안을 보니 결과적으로 이 인 선거구는 더 늘었고 중대선거구 확대는 좌절됐습니다. 이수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라북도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내놓은 열네 개 시군의회 의원 선거구 획정안입니다. 인구 증감에 따라 각 시군 선거구역이 소폭 조정된 것을 제외하곤 사실상 지난 지방선거 획정안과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공직선거법 개정으로 전북도의원 정수가 한 명 늘면서 전주 덕진구에 기초의원 선거구 한 곳이 추가됐습니다. 이 영향으로 삼 인 선거구로 묶여있던 곳들이 이 인 선거구로 쪼개지면서 사 년 전 지선 때보다 이 인 선거구가 두 곳 더 늘었습니다. 전북에서 유일하게 사 인 선거구로 획정된 전주 다지역구의 경우도 사실상 삼 인 선거구가 될 뻔했지만 찬반 표결까지 가는 진통 끝에 겨우 대선거구 명맥을 유지했습니다. 고창의 사 인 선거구를 한 곳 신설하려고 했던 시도는 지역사회 의견 수렴 과정에서 좌절됐습니다. 선거구 획정위원들은 기존 선거구를 전면적으로 재조정하기엔 선거구 획정 마감까지 물리적인 시간이 촉박했고 군 단위 지역의 대선거구를 적용하기엔 지역사회와 정당 측 반발이 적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전북 지역 삼십여 개 시민사회가 참여하고 있는 전북 민중행동은 성명서를 내고 획정위의 해명은 핑계에 불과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지난해 말부터 중대선거구제 확대 논의를 시작하자는 요구를 내내 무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번 획정안은 사실 일당 독점 체제를 어, 그대로 유지하겠다, 기득권 중심의 어, 지금의 제도를 유지하겠다라는 것으로 좀 보고 있고, 그런 점에서 새로운 어떤 정치 세력이 진출할 기회를 막고 있다, 제도적으로.
기초의원 선거구 획정안은 이제 도의회 심사를 거쳐 본회의 의결만 남겨둔 상태. 민주당 소속이 대부분인 도의회가 중대선거구 확대에 적극적으로 나설지는 미지수입니다. KBS News 이수진입니다.